오늘의 캠핑장은 여기입니다. 타프가 있고요. 가운데 예쁜 정원이 있어요. 그리고 저쪽에도 타프가 있는데 다른 타프이긴 한데 저쪽이 계곡이 보여요. 물소리도 들리고. 그래서 여기다가 할까 했는데 계곡 물 때문에 절로 가려고 해요. 아이 더워라. 오늘 굉장히 습합니다. 여기는 강아지 한 마리는 무료이고 한 마리는 사전 문의 드리니까 가능하다고 하셔서 오늘도 온이랑 소다랑 같이 왔어요. 근데 차를 여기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수레로 짐을 옮겨야 하기 때문에 강아지들은 산책 좀 하고 차에 넣어뒀어요. 빨리 짐을 옮긴 다음에 데리고 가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짐을 옮겨볼게요. 수레 엄청 크다. 우와.
여기는 여기서 뽑으면 돼요.
네? 출발.
헬로 습해. 너무 습하다. 습해, 습해. 아이고. 헬로 바람 쐬. 어, 거기 있어. 음. 오늘은 오랜만에 모어뷰 원터치 텐트를 가지고 왔어요. sidewall이 여기는 쳐져 있어가지고 뒤에만 잘 막으면 프라이빗한 느낌을 가질 수가 있어가지고. 근데 그 전에 지금 너무 오늘 왜 이렇게 제가 여기 자리 잡은 사이트가 바로 옆이 계곡 내려가는 길이에요. 그래서 여름에 이 자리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첫 번째 자리 주차장 바로 옆이어서. 짱 시원해. 아, 근데 여기 정원도 진짜 예쁘다. 보실래요? 정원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안에서 바람 들어갔나 봐요. 안 빠져. 오늘 진짜 최박, 최, 최, 최고다. 얼굴 보이세요? 오늘 땀 폭발이야. 아, 너네 얼마나 더울까? 됐어. 얘는 발 아프지? 여기는 저기 옆 사이트 보여가지고 열지 않으려고요. 춥지 마. 헤. 장갑이 여기서 나. 어디 갔나 찾았더니 여기 있었어.
들어오세요. 아. 네. 끝. 아. 지금 여섯 시가 넘었어요. 슬슬 저녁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애기들 안 보이죠? 애들은 저 안에 넣어놨어요. 거기 있어. 우선 연어. 항상 저만 맛있는 거 먹으니까 오늘은 애기들 이거 삶아가지고 밥에다가 섞어주려고 샀어요. 일단 애들 거 먼저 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쁘다. 오, 연어덮밥. <laughs> 밥을 데운 밥이라서 이제 한 번만 확 끓인 다음에 바로 먹으면 돼요. 진짜, 진짜 맛있어요. 혼자 먹으니까 고기 골라 먹어도 돼요. <laughs> 아, 살 것 같다 그래도. 여덟 시 거의 다 돼서야 지금 첫 끼예요. 약간 입맛 잃어가지고 배가 안 고팠는데 칼칼하니 진짜 맛있어요. 한 숟가락 식혀놔야겠다. 선풍기. <laughs> 청한잔. 어? 입김 나요.
오늘도 역시나 여기 캠핑장에 이렇게 전구를 켜주셔가지고 벌레가 없어요. 매너 시간 전에 후다닥 들어가야지. 열 시가 매너 시간인 것 같아요. 저는 맥주 한 잔 더 하고 자려고 합니다. 짠, 짠, 짠. 아. 이슬이 장난 아니에요. 안에 매트가 다 젖어버렸어요. 오늘은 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후딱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가위로 이렇게 싹 다 젖어가지고 침낭도 젖었다. 아... 먹으면서 하려고요. 오늘은 초코를 예쁜 것 좀 나왔으면 좋겠어. <laughs> 팔았어.
음.
That's fine. Sunday breakfast in bed. Strawberry jam on some bread. And if you feel like doing anything today, then go ahead. I just lay here instead. 'Cause I do the same for you, just like I'm supposed to do. I'm yours, you're mine. If you ever feeling blue, rest assured I've been there too. We just pick up where we left off, then we toe the line. That's fine. If you ever feeling blue, rest assured I've been there too. We just pick up where we left off, then we toe the line. 'Cause I do the same for you, just like I'm supposed to do. I'm yours, you're mine. If you ever feeling blue, rest assured I've been there too. We just pick up where we left off, then we toe the line. That's fine.
와, 너무 덥다.
정리 다 끝냈고 저거 끌어다가 정리만 하면 끝나요. 뭔가 먹구름이 몰려오는 게 곧 비가 내릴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 안녕.